네, 안녕하세요. 정책이 쉽게 알려주는 점핑머신 김혜선입니다. 아, 오늘은요, 예비 부모님 또는 이제 막 아이를 출산하신 부모님들을 위한 좋은 정책을 가지고 나왔는데요. 바로 부모급여입니다. 어, 기존의 영아수당에서 부모급여로 이름이 바뀌었는데요. 이 부모급여란 출산 및 양육으로 인한 경제적인 부담 및 아이의 돌봄을 두텁게 지원하기 위한 제도인데요. 기존 영아수당에서 지원금액이 대폭 늘었습니다. 네, 만 영 세, 영 세에서 십이 개월 아이를 둔 부모님이라면 월 칠십만 원씩, 만 일 세 아이, 어, 십이 개월에서 이십삼 개월 아이를 둔 부모님이라면 월 삼십오만 원씩 매월 이십오 일 신청 계좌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. 단, 매월 십오 일 이후 신청했을 경우에는 다음 달부터 지급이 된다고 하니까요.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부터 만 영 세 영아를 양육하는 부모에게는 매월 백만 원씩, 만 일 세 영아에게는 월 오십만 원씩 지급된다고 합니다. 이 부모급여 신청 방법은요, 가까운 주민센터를 방문하시거나 온라인 신청은 복지로 홈페이지 또는 복지로 모바일 앱, 그리고 정부 이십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. 부모 외에 보호자 대리인은 방문 신청만 가능한다고 합니다. 생후 육십 일 이후부터 신청하시면 신청하신 날부터 받으실 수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. 네, 행복출산 원스톱 서비스를 통해서 출생신고와 함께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. 현재 만 팔 세 미만의 자녀에게 월 십만 원씩 지급하는 아동수당은요, 부모급여와 중복수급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이 어린이집을 이용하면 부모급여는 어떻게 받는 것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그럴 경우에는 보육용 바우처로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. 단, 아동이 만 영 세라면 해당 기간 동안 보육료 바우처 외에 부모급여 월 칠십만 원과 보육료 바우처 지원금액 간의 차액 십팔만 육천 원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. 부모급여를 받으시는 분들은요, 종일제 돌봄 서비스 정부지원금은 중복해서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. 종일제 돌봄 서비스는 가정의 소득에 따라 지원금액이 달라지는데요. 따라서 지원 비율 및 한 달간 이용시간 등을 고려해서 조금 더 적절한 지원을 선택하셔야 됩니다. 자, 오늘은요, 이천이십삼 년 새로 도입된 부모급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아이를 키우는 데에는, 어, 정말 많은 부담이 들죠. 이런 부담을 나라에서 다양한 정책으로 지원해주고 있는데요. 제가 알려드리는 정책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이천이십삼 년 정책기자단 점핑머신 김혜선이었고요. 나랏일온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 다음에 만나요.